짜잔! 오늘은 키티 오뚜기 장난감. 진짜 제가 오뚜기를 너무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갖고 왔습니다. 먼저 위층부터, 위층엔 저 오뚜기 진짜 처음 해보는데 진짜 너무 지금 기대돼요. 저는 이런 오뚜기를 한 번도 사본 적이 없는데 요즘 오뚜기가 유행이잖아요. 오호! 일단 젤리. 그럼 밑에는 오뚜기가 있나? 우와! <gasps> 내가 갖고 싶었던 거! 짜잔! 키티 인어공주 오뚜기거든요. 여기 있는 애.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다. 자, 다음 것도 제발 제가 갖고 싶은 걸 기원하면서, 젤리는 뭐 안 봐도 뻔하니까 패스하고. <laughs> 이번엔 제발. 뭐지? 이건 여러분들 먼저 뭐가 있나요? 얘는 누구지? 설명서 한번 봐볼까요? 오렌지 헬로키티네요. 여기. 얘도 귀엽다. 여러분들도 오뚜기 사보세요. 너무너무 귀여워요. 짜잔, 오뚜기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